안녕하세요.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컬투와 가수 하하 등 마포구 홍보대사로 활동합니다. 이번에 임명된 마포구 홍보대사는 유명 개그맨 겸 엠씨인 컬투의 정찬우와 김태균과 성우 박일, 탤런트 김성환, 가수 하하 등 총 다섯 명입니다. 이들은 현재 마포구에 살고 있거나 회사가 마포구에 있어 지역과 인연이 깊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. 홍보대사로서의 첫 출발을 알리기 위해 지난 사일 오전 열한 시 마포구청 중회의실에서 마포구 홍보대사 위촉식을 가졌습니다. 위촉식에는 컬투의 김태균 씨와 컬투 엔터테인먼트의 김성범 대표이사, 성우 박일, 탤런트 김성환, 가수 하하의 소속사 대표인 장영철 대표이사가 참석했습니다. 마포구 홍보대사는 앞으로 이 년에서 사 년 동안 구정 홍보를 비롯해 홍보물 제작에 참여하거나 각종 축제 및 행사 등에 활동하게 됩니다. 마포구는 이번 홍보대사 임명을 계기로 교육과 문화, 가정복지, 어르신 등 분야 연령층에 맞게 홍보대사를 활용하여 구정 홍보를 극대화한다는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기자였습니다.